여러분, 제가 시중에 파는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를 아홉 개나 사가지고 다섯 달 동안 자력이 어떤 게 센지 변색이 어떤 게 심한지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장 구렸던 제품은 바로 이름은 말할 수 없지만 A사의 제품이었어요. 여러분, 충격적인 진실이 곧 밝혀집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광고가 전혀 없고요. 전부 다 제 돈으로 구입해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가 요즘 맥세이프 관련 액세서리를 엄청 많이 구입해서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요. 어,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몽땅 사서 비교를 했던 적도 있었고요. 아이폰 뒤에 붙이면 통화 녹음이 되는 굉장히 이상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리뷰했던 적도 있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헬스장에서 운동기구 위에 아이폰을 착착 붙여놓을 수 있는 맥세이프 그립톡도 리뷰했었고요. 근데 여러분, 이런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려면 결국 근본템은 맥세이프 케이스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애플 정품 케이스를 포함해서 온갖 브랜드에서 가격대별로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를 몽땅 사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하루 이틀 테스트해본 게 아니고 올해 일월 초에 이 제품들을 구입해가지고 거의 네 달? 다섯 달 정도 기간을 두고 변색까지 면밀하게 살펴봤거든요. 오늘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일단 제가 구입한 제품 리스트를 쭉 알려드릴 건데요. 비싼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다이소만 제가 구입 당시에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모델이 없어서 아이폰 십삼 프로 모델로 구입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자력을 비교해볼게요. 제가 이런 맥세이프 그립통이나 배터리 같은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여러 가지를 붙여가면서 정말 한 수백 번 자력 테스트를 해봤어요. 솔직히 이거를 정확하게 자력이 몇이다 수치로 나눠서 일 등부터 구 등까지 순위를 매길 수는 없었지만 정말 아이폰을 집어 던질 듯이 흔들면서 막 테스트를 해보니까 대충 세 개 그룹으로 나뉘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세 개 그룹 중에 삼 군, 그러니까 꼴찌 그룹입니다. 하이퍼, 벨킨, 엘라고, 그리고 애플 정품이 꼴찌 그룹에 선정됐습니다. 시작부터 굉장히 충격적이죠. 가장 저렴한 제품 중 하나였던 오천구백 원짜리 하이퍼의 맥세이프 케이스가 자력이 약했다는 거는 뭐 사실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죠. 근데 가격대가 이렇게 높은 제품들도 자력이 약했다는 거는 조금 당황스럽더라고요. 자, 일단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자, 이렇게 맥세이프, 그냥 그 맥세이프 그립톡 아무거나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퐁퐁퐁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퐁퐁퐁퐁퐁. 이렇게 하이퍼 제품은 쉽게 떨어집니다. 벨킨 제품 보여드릴게요. 벨킨 케이스는 이게 제가 진짜 뭐 힘을 줘서 한 게 아니고 테스트를 제가 이번에 진행했던 아홉 개 제품 중에서 자력이 가장 약했습니다. 가격이 이만 사천구백 원이었음을 생각하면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립톡 말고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로 자력 테스트를 해봤을 때도 계속 같은 결과였습니다. 이게 이렇게 붙을 때 소리 자체도 굉장히 자력이 센 제품들이랑 비교하면 달라요. 자, 이번에는 가장 충격적인 결과였던 육만 구천 원짜리 애플 정품이죠. 아, 붙을 때부터 뭔가 약해요. 얘도 이렇게 흔들면은 엄마야 엄마야 허무하리만큼 자력이 약해서 정말 정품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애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력도 약하지만 표면 자체가 너무 미끄러워서 뭔가 붙어 있으려는 의지 자체가 없다는 느낌? 이것보다는 조금 더 딱 붙어 있어야 하는 게 아닐까요? 아니면 이 애플놈들이 생각하는 맥세이프라는 것이 원래 이렇게 쉽게 떨어져야 하는 것인가? 참고로 제가 테스트했던 아홉 개 제품 중에서 맥세이프 그립톡을 붙인 상태에서 서너 번만 흔들어도 떨어지는 건 지금 소개한 하이퍼 벨킨 애플 정품 이렇게 세 개 제품밖에 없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엘라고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도 꼴찌 그룹에 들어가긴 했는데 지금 소개한 그 세 개의 제품보다는 조금 더 센 편이에요. 얘도 이렇게 맥세이프 그립톡을 붙이고 흔들면 떨어지긴 하는데 아까 소개한 제품처럼 완전 맥없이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붙어 있으려는 의지는 조금 있는 느낌? 그래서 사용하는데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지금 앞으로 소개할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이 네 개 제품이 현저히 자력이 떨어졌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맥세이프 자력이 훌륭했던 이 군 그룹입니다. 사실 이 군이라고 이제 점수를 매겨놓긴 했지만 사실상 여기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비슷비슷한 자력이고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전부 다 사용할 때 정말 편리할 만큼 준수한 자력을 보여줬고요. 링케랑 슈피겐 제품은 둘 다 자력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게 흔들었을 때 사실 얘네는 그냥 이렇게 당기는 식으로 당기면은 굉장히 잘 붙어 있어요. 너무 세게 하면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 제품이니까 떨어지는데 아까 제품들처럼 좀 맥없이 픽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고 슈피겐 제품도 굉장히 자력이 셌습니다. 이게 손끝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라서 여러분이 볼 때는 어, 다 비슷하게 떨어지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흔들리는 각도에 따라 다르지만 슈피겐도 자력이 굉장히 셌습니다. 근데 내가 어젯밤에 이걸 리뷰하고 있는데 <laughs> 혜민이가 옆에서 내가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대체 뭘 하는 거냐고 그러는데 조금 현타가 오더라고요. 자, 다음 제품은 이건 조금 의외죠. 여기서 사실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조금 놀랐던 게 다이소 제품이 자력으로 이 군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 리뷰한 제품 중에 최저가인 오천 원인데 자력이 생각보다 셌습니다. 한번 껴가지고 테스트 해볼게요. 다만 아이폰이 조금 더 가볍기 때문에 차이가 있을 수도 있던 점은 참고해주세요. 하지만 다이소니까 용서해주자고요, 우리. 자, 뭐야? 왜 안 떨어져? 봐봐, 다이소 쩐다니까? <laughs> 다이소 개짱이야. 왜 안 떨어져 이거는? 어, 힘들어. 빵! 이 느낌만으로 아우, 자력이 굉장히 강해요. 아, 이제 땀 날려 그래. 마지막은 신지모루 기본 맥세이프 케이스인데요. 지금 소개하는 이 군 제품 네 개 중에서 신지모루의 이 기본 케이스가 자력이 정말 넘사벽으로 가장 강했습니다. 정말 이게 어? 이, 아, 이게 내 손끝의 느낌이 여러분한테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약간 끈적하게 붙는 것처럼 아, 여러분, 여러분 정말 단단하게 붙어가지고 안정적이라서 좋았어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아니, 다 이렇게 좋은데 대체 일 군은 어떤 제품인가? 대망의 일 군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오직 하나, 이분이십니다. 신지모루 두 배 자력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이 아까 그 신지모루 기본 케이스보다 삼천 원 정도 더 비싸서 사천 원이구나. 만 칠천 원대인데 자력은 여러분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서 비교하는 것조차 말이 안 될 정도로 압도적인 일 위예요. 붙일 때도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우, 오늘은 리뷰만 해도 뭐 근손실 날 일이 없겠어요. 정말 어떻게 되냐면 여기 가까이 이렇게 갔을 때 오이씨, 파워풀한 자력으로 이게 끌려가듯이 막 붙어버립니다. 떼어낼 때도 엄청 손에 힘을 줘서 떼어내야 떨어질 정도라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쓰시는 분들은 진짜 안심하고 쓰실 수 있을 정도예요. 정말 제가 이걸 이렇게 흔들면서 리뷰 진행을 할 수 있을 정도고요. 저는 지금 오늘 평상시 리뷰에 비해서 활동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땀이 나려고 할 정도입니다. 진짜 자력이
일하고 비교해서 두 배 정도의 체감이 돼요, 근데?
네, 전 두 배 정도라고 체감이 돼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군에 준수했던 링케나 슈피겐 이런 제품들 진짜 자력이 좋거든요. 그 제품이 일이면 신지모루 기본형이 이고 얘는 사다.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자력이 너무 세니까 사실 떼어낼 때도 조금 힘들고, 이런 그냥 그립톡 같은 액세서리는 이렇게 서로 잡고 떼어내면 괜찮은데 제가 그 무선 충전 거치대를 사용하거든요. 벨킨 제품. 거기서 뗄 때도 이렇게 자력이 너무 세가지고 떼어낼 때 거치대가 자꾸 딸려 올라오면서 이렇게 번쩍번쩍 들리는 그 느낌이 조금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잡아당기듯이 떼면 안 되고 사선으로 아이폰을 약간 비틀면서 떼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쓰면서 이상이 없었는데 이 신지모루 기본 케이스를 포함해서 오늘 소개한 다른 맥세이프 케이스들은 자석이 이렇게 케이스 안쪽에 부착되어 있는 방식인데, 이 신지모루 자력 두 배 케이스는 자력을 높이기 위해서인지 바깥쪽에 자석이 붙어있는 설계 방식이라서 사람들 리뷰를 보니까 아이폰에 좀 발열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강하게 빡 떼어내다 보면은 이 바깥쪽에 붙은 자석 스티커가 녹아서 같이 떨어지는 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자력으로 오는 편의성만 봤을 때 두 배 자력 말고 지금 이 이군에서 제일 좋았다고 소개했던 신지모루 베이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석 스티커가 케이스 안쪽에 붙어 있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자력이 훨씬 센 편이라서 정말 뭐 붙들고서 흔들고 막 이런 용도로 쓰실 게 아니라면은 사천 원 정도 더 저렴한 신지모루 베이지 케이스가 자력에서 오는 그 편의성 면에서 오히려 두 배 자력보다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 자력의 센 정도만 놓고 봤을 때는 신지모루 두 배 자력 케이스가 거의 another level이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변색된 정도를 한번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그 변색이 된 걸 좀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테이블 위에다가 완전 백색의 종이를 배경으로 깔아뒀어요. 그리고 사실 제가 눈으로 볼 때는 여러분 선글라스 벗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완전 투명한 케이스랑 변색이 돼서 누리끼리한 케이스랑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지금 스튜디오 환경은 원활한 촬영을 위해서 제 얼굴을 화사하게 찍기 위해서 조명을 이빠이 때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얘네를 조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명을 좀 낮춰볼게요. 조명을 낮춰서 조금 더 아까보다는 변색된 정도가 보이는데 그래도 실제로 보는 것처럼 노란빛이 정확히 표현이 되지 않았다는 점은 참고드려요. 제가 노랗게 변색이 됐다라고 설명드리는 케이스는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노랗습니다. 자, 제일 먼저 가장 변색이 안 된 제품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애플과 슈피겐입니다. 각각 육만 구천 원, 삼만 이천구백 원으로 가장 비싼 제품 일, 이 위인데 얘네들을 보면은 거의 이 노란빛이 돌지 않고 뜯었을 때랑 거의 비슷한 수준의 투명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런 면에서는 얘들이 좀 비싼 돈값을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슈피겐 제품이 진짜 아, 거의 다섯 달이 지났는데도 가장 변색 없이 투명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제품들을 이 슈피겐하고 좀 비교를 해서 변색 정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이 가장 변색이 안 된 슈피겐 제품이고 요거는 링케 제품인데요. 비교를 해봤을 때 어, 링케는 그 후면이 불투명 소재라서 조금 느낌이 다르기는 하지만 얘도 사실은 변색이 됐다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측면을 비교해보면은 살짝 조금 더 얘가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기본 색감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링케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준수했고 변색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신지모루 제품 한번 볼게요. 신지모루 기본 케이스인데요. 요것도 묘하게 그 변색이 된 느낌이 살짝 있기는 해요. 근데 요거는 심하지는 않은 느낌. 다만 슈피겐에 비하면 그래도 전반적으로 측면에서 약간 노란빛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 신지모루 두 배 자력 케이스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뭐 같은 제조사에 같은 소재를 사용한 케이스라서 그런지 이 제품도 방금 기본 케이스랑 변색된 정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살짝 노란기가 측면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엘라고 제품입니다. 엘라고 제품도 심하지는 않지만 신지모루 제품보다 약간은 더 노랗게 변색됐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육안으로 보기에 느껴지는 미묘한 차이라서 아마 화면상으로는 전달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는 조금 더 노란 느낌이 들죠. 얘는 다이소 제품입니다. 그래서 변색이 확실히 되기는 됐는데 여러분, 오천 원 가격 생각하면은 요 정도, 다섯 달 만에 요 정도 변색되는 거 참을 수 있어요. 난 다이소가 생각보다 변색이 덜 돼서 놀랐어요. 아, 다음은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자, 벨킨 제품인데요. 이만 사천구백 원짜리 벨킨 제품이 생각보다 너무 노랗게 돼버려서 놀랐어요. 화면상으로 어느 정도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앞서 보여드린 제품에 비해서 벨킨 제품의 변색 정도가 노란색이 조금 눈에 띌 정도로 더 변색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벨킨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가장 변색이 심하게 된 제품은 짠! 오천구백 원짜리 하이퍼 투명 케이스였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그 슈피겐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굉장히 노랗게 됐어요. 확실히 저가 케이스라서 그런지 변색이 여기 이런 부분에서 노랗게 올라오는 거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제품이 후면에는 변색이 적은 단단한 피씨 소재를 사용하고 측면에는 조금 더 말랑하고 변색이 잘 되는 티피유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측면 변색이 조금 더 눈에 띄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를 면밀히 비교해보고 이제 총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한테 이 중에서 딱 하나의 케이스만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신지모루 기본형 케이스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살짝 노랗게 변색이 되긴 했지만 그 눈에 띄는 수준은 아니고 가격도 만 삼천 원대라 가지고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자력 두 배 제품이 아니더라도 맥세이프 자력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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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기 때문에 어우, 뭐 소리 짝짝 붙는 거 보세요. 저처럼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많이 쓰는 사람한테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그리고 피팅감도 괜찮고 아이폰에 그 체결했을 때 버튼도 깔끔하게 눌리고 모든 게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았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물론 가격을 아예 생각을 안 한다고 하면은 슈피겐 제품도 너무 좋죠. 뭐 자력도 세고 변색 아예 없고 측면 버튼 눌리는 느낌도 너무 좋고, 근데 아 사실 디자인이 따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투명 케이스인데 삼만 이천구백 원이면 조금 오바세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저는 사실 가장 비싼 이 육만 구천 원짜리 애플 정품 맥세이프 케이스의 사용성이 정말 아쉬웠어요. 물론 이 제품이 변색이 거의 없이 이 투명한 느낌을 오래 유지해주고, 그리고 아이폰에 체결했을 때 사실 다른 케이스에 비해 이렇게 맥세이프 애니메이션도 뜨고 피팅감이 정말 예뻐요. 이 측면에도 각진 느낌 없이 이렇게 곡선을 타고 정말 슬림하게 아이폰 고유의 라인을 잘 살려주는 느낌? 근데 이 애플 정품 맥세이프 케이스의 치명적인 문제가 이 소재가 손에 쥐었을 때 이 소재 느낌이 너무너무 미끄러워요. 정말 기름칠한 것처럼 미끄러워가지고 손에 쥐고 사용할 때 안정감이 없고 자꾸 손에서 약간 미끄러지고 빠져나가는 느낌? 그리고 심지어 이거를 꼈을 때 다시 빼려고 하면은 아, 이게 측면까지 너무 딱딱한 소재라 가지고 탈착이, 탈착이 되게 어려워요.
자력도 세지 않고 이렇게 탈착이 어렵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너무 불편해서 저는 비싼 돈 주고 샀지만 결국 다른 케이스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기대를 했던 벨킨 제품 역시 변색이나 자력 면에서 이번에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면 이번에 링케 제품도 되게 준수했어요. 자력도 진짜 괜찮았고 변색도 적은 편이고, 그리고 얘는 내 모서리마다 약간 쿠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품 보호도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만 사천구백육십 원 요 정도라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후면이 무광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느낌이 색다르기도 했고요. 하이퍼 케이스는 오천구백 원이라서 좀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아볼까 하고 저렴한 맛에 추천해볼까 했는데 모든 면에서 정말 가장 별로였습니다. 오히려 저렴한 맛에 쓸만한 거는 여러분, 와, 우리의 다이소였어요. 이래서 다이소 다이소 하나 봐요. 뭐 나는 조금 싼 맛에 괜찮은 케이스 쓰다가 버리고 싶다 이러면은 다이소 케이스 사십시오. 물론 여기 맥세이프 스티커가 밖으로 붙어있는 이 느낌이나 마감 요런 게 봤을 때 사실 다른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싼 티가 나긴 하거든요. 하지만 오천 원에 이 정도면 thank you. 엘라고 제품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오늘 소개한 케이스 중에서는 가격을 생각하면 좀 애매해서 딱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네 달인지 다섯 달인지 오랫동안 준비한 저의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제가 자력이 제일 약하다고 했던 벨킨이랑 그리고 그 신지모루 두 배 자력이랑 붙을 때 소리 한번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자, 먼저 벨킨, 신지모루 두 배 자력. 따귀를 때리는 것 같은 <laughs> 소리가 나죠?